자, 띵징쿠님을 밟고, 예, 가볍게 10승까지 왔습니다. 밟고 왔다는 건 좀 표현이 좀 너무 과격하니까 그냥 띵띵쿠님을 딛고 섰다, 뭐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네, 스틸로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짭틸로예요? 그렇구나. 아무튼 반가워요. 나 그 대잠님이 이제 저기 그 다음 팟에 계실 때도 내가 종종 방송 봤었는데, 예, 트위치 가셔서 또 잘 되시는 것 같아가지고 되게 저도 마음이 그냥 왠지 모르게 그냥 마음이 좋아요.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그냥 그런 것 같아. 이제 나랑 뭐 친하든 안 친하든 그냥 내가 아는 누군가가 잘 되는 걸 보면은 그냥 왠지 모르게 흐뭇하고 기분 좋은 거 있죠. 예. 아무튼 뭐 짭이든 뭐든 간에 저분 오신 덕분에 이제 또 그 옛날 생각나고 좋았어요. 예. 상대 뭐 내면은 이제 야생의 징표 쓰고 이득 보려고 했는데 이러면 그냥 이렇게 갑시다. 왜냐면 여기다가 야징 썼는데 여기서 뭐 화염포 같은 거 쓱 나오면은 되게 내가 손해보거든요.
아둔한 자들 같으니.
이거는 나보고 영능 쓰라는 거죠 지금. 영능 쓰기 싫은데 차라리 어차피 다음 턴에 할 거 없잖아. 이렇게 갑시다. 예. 4턴에 할 거 없으니까 다음 턴에 영능을 쓰면 돼. 지금 영능을 쓸 때 쓰더라도. 전설이 뭐가 있길래 다크베인을 집었나요? 옆에 게 좀 별로였어요. 그래, 화염포 있을 것 같아라. 예, 화염포 있다니까. 아, 네. 네, WY1100님 고맙습니다.
자연을 위하여.
아, 이 코스트 하나만 있어도 간좀이라도 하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다. 필드 비워놓으니까 되게 불안하다 지금. 좋은 거 나오면은 복사해야지. 저 복사합시다. 히히. 그냥 복사하죠.
아, 설마 저기서 비밀 나올까? 노스랜드를 쓰기에 조금 애매하나? 잡을 거고 아마. 어이구야, 욕심 부리시네. 야, 이걸 욕심 부리시네. 독하다 독해. 야징을 쓴다고 해서 살릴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차라리 여기에다가 야징을 써서 랜덤 3데미지를 노려보는 건 어떨까? 아니면 능력치를 바꾼다. 별로야. 노스랜드 탐탁치 않아. 애매해.
이러면 어떨까?
호랑이를 깔아놓으면 너무 소극적인데, 여기에 야징 써서 3데미지 넣는 거 나는 한번 노려볼 만한 것 같아. 그리고 이거 이 덱 하면서 한 번도 이거 못 써봤잖아. 한번 써봅시다. 이 콤보 한번 써보려고 내가 야징을 집었는데 비밀만 없으면 되거든. 있네. 비밀이 있네. 아, 참나. 비밀이 있네. 아재는 다른 분들 하스 방송 보면서 진짜 잘한다고 느낀 적 있나요? 많아요. 네. 대부분의 그 하스 방송 보면서 다 그런 느낌 한 번씩은 다 받았어요. 아이구야, 이 터졌다. 터졌네요. 터졌어. 야, 이거 거울상일까봐 쫄아가지고 이거 내기도 좀 애매하고, 차라리 여기서는 차라리 잠깐만, 휘둘러치기를 생각했을 때는 공격력으로 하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한데, 휘둘러치기를 생각했을 때 거울상이면 거울상이 아니네? 이러면은 이렇게 하고 일단 넘겨보죠. 복제나 인형의식이 아닐까? 아, 불당차. 아, 이거는 힘들겠네요, 이제는. 또 저거 맞았어. 이게 너무, 예, 힘든데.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 이게 복제되거든요. 이렇게 하면은 마차면 답이 없고 얼보나 그런 건가 보네. 잠깐만. 아, 여기다 썼어야 되는구나. 내가 되게 잘못했다. 내가 이거 잘못 썼어. 여기다 쓰고 얘를 5, 2로 냈어야 되는데 이게 내가 잘못 냈어요. 휘두를 잘못 박았다. 아재 핸드가 3장 더 있습니다. 힘내세요. 얼보 증발. 남은 건 얼보 증발인 것 같은데 문제는 제가 방금 실수하는 바람에 좀, 예, 약간 좀 꼬인 것 같기는 해요. 계속 내 명치가 얼어버려가지고 이게 좀 되게 애매해졌다.
노스랜드로 반드시 승리하리라.
잠깐만. 얘는 그대로 두면 되고 얘를 뭘로 낼 거냐인데 이게 낫겠다. 식빵님 왜 추천 PD에 없나요? 예, 그런 의미에서 추천해 주시면 됩니다. 고맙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저는 파트너 PD이기 때문에 추천 PD에는 없을 거예요. 아마. <laughs> 좀 다른 데서 찾아보시면. 나가죠? 예. 나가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비밀 뭔지 궁금하니까 얼보.
나의 패배를.
자, 10승으로, 예. 식빵아재가 추천해주세요 하면 자동으로 누르고 있네. 어휴, 예, 그거 좋네요. 고맙습니다. 자, 10승 3패로 마무리했어요. 덱이 좋았어요. 그죠? 덱이 괜찮았어요. 좋은 덱이었는데 10승 정도면은 예, 뭐 만족합니다. 이제 평균 승수는 이제 7.4가 됐네요. 조금 올랐네요. 좋습니다. 10승 3패. 오, 황금 수습생. 골드는 245. 팩도 열어볼까요? 희귀 카드, 희귀 카드, 그냥 카드, 그냥 카드. 이렇게 5장 나왔습니다. 오늘 오랜만에 이제 투기장을 했는데요. 드루이드로 네, 10승, 예, 10승으로 이렇게 마무리 지었어요. 네, 투기장 시청해주신 분들 고맙습니다. 그리고 띵진쿠님 special thanks to you.